자고 일어났더니 더 아프다? 그건 베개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아이고, 밤새 누워 있었는데 왜 이렇게 목이 뻐근하지? 어깨가 굳은 것처럼 아파서 돌아눕기도 힘들어요. 혹시 아침마다 이런 통증 익숙하시진 않나요? 이게 단순히 나이 들어서 그런 거라고 넘기셨다면 오늘 이 이야기는 꼭 들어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통증, 잘못된 베개 높이 때문일 수 있거든요. 생각해 보세요. 하루 24시간 중에 우리가 누워있는 시간은 적게 잡아도 6, 7시간. 그 긴 시간을 목과 어깨가 베개에 완전히 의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베개 높이가 내 몸에 안 맞는다? 그럼 그 시간 동안 목을 삐딱하게 고정한 채 자는 것이나 다름없어요. 자다가 몇 번씩 깨는 것도, 코골이나 입 벌리고 자는 것도, 심지어 일어나자마자 뒷목이 뻐근한 것도 알고 보면 베개 높이 하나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근육이 예민하고 관절이 굳기 쉬운 시기잖아요. 젊을 땐 대충 아무 베개 써도 괜찮았던 게 지금은 조금만 잘못돼도 몸이 금방 반응을 해요. 그런데 아직도 많은 분들이 에이, 그냥 10년 쓴 거니까 익숙해서 좋지 하면서 안 맞는 베개를 그대로 쓰고 계세요. 그러니까 자고 나서 더 아프고 피로가 안 풀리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내 몸에 맞는 베개 높이를 어떻게 찾는지, 목 어깨 통증을 줄이는 수면 자세는 뭔지, 누구나 집에서 바로 해볼 수 있는 자가 진단법까지 전부 알려드릴 거예요. 한번 제대로 베개를 바꿔보고 나면 어? 아침에 뻐근하지 않네? 신기하게 어깨가 안 당기네? 이런 말이 저절로 나올 수 있어요. 이 영상은 수면에 관한 게 아닙니다. 통증을 줄여서 내 몸을 더 편하게 만들어주는 이야기예요. 그 첫걸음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볼까요? 아침에 뻐근한 목, 단순히 나이 때문일까요? 아침에 눈을 떴는데 머리는 멍하고 뒷목은 딱딱하게 굳은 느낌. 어깨까지 욱신거려서 한동안 움직이기도 싫고요. 이런 하루 요즘 들어 더 자주 시작되고 계시진 않나요? 많은 분들이 이럴 때 아, 나이 들어서 그렇지 뭐 하고 넘기세요. 물론 나이 들면 몸이 예전 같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침마다 통증이 반복된다면 그건 몸이 보내는 분명한 신호예요. 자, 우리 몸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한번 차근차근 들여다볼까요? 1. 수면 중엔 무의식의 자세가 계속된다. 우리가 깨어 있을 땐 몸이 불편하면 자세를 바꾸죠. 의자에 오래 앉아 있으면 자세를 틀고 소파에서 한쪽이 저리면 반대편으로 돌아눕고요. 그런데 자는 동안엔 불편해도 움직이지 못한 채 같은 자세로 몇 시간을 버팁니다. 그 자세가 조금만 잘못돼도 근육은 밤새 긴장 상태가 되죠. 특히 목과 어깨 근육은 하루 종일 고개를 움직이며 썼던 피로가 누적돼 있는 상태예요. 그런 근육을 딱딱한 자세로 고정해 놓고 몇 시간씩 자면 아침에 일어날 때 퍽 하고 경직돼 있는 건 당연한 거예요. 2. 시니어의 몸은 덜 유연하고 더 민감해진다. 나이가 들면 관절 사이를 부드럽게 해주는 연골이 얇아지고 근육량도 줄어들고 탄력도 떨어집니다. 그러니 작은 압박이나 긴장에도 쉽게 통증이 생겨요. 젊을 땐 아무렇지 않게 베고 잤던 베개, 지금은 조금만 높아도 목이 꺾이는 느낌이 들고 조금만 낮아도 고개가 뒤로 젖혀지는 듯 불편하죠. 이게 반복되면 목 디스크, 퇴행성 근육통, 만성 결림 같은 문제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3. 아침 통증은 하루의 컨디션을 좌우한다. 아침에 목이 아프면 고개를 돌릴 때마다 불편하고 그게 스트레스로 쌓이고 움직임을 줄이게 되고 결국 하루 전체가 무기력해집니다. 어깨가 당기고 뒷목이 뻐근하면 혈액순환도 잘 안 되고 집중력, 기억력, 기분까지 영향을 받아요. 이건 단순한 잠버릇의 문제가 아닙니다. 생활 전체의 질이 달라지는 문제예요. 그래서 이걸 그냥 넘기면 안 되는 이유. 며칠 아프다 말겠지, 익숙하니까 괜찮아. 이렇게 넘기면 더 악화되기 쉬워요. 목 주변 통증은 몸의 중심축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게 한번 틀어지면 어깨, 등, 심지어 허리까지 연쇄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통증을 잡는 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 시작이 바로 나에게 맞는 베개 높이 찾기라는 거죠. 다음 단계에서는 바로 그 베개 높이가 왜 그렇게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통증에 영향을 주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한 걸음씩 따라오시면 내 몸에 딱 맞는 수면 자세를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잠잘 때 목이 꺾이면 그 고통은 아침까지 이어집니다. 베개 높이 하나 바꿨다고 통증이 줄어들겠어? 이렇게 생각하셨다면 오늘 이야기가 생각보다 흥미로우실 겁니다. 먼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지금 쓰시는 베개 높이가 어느 정도인지 기억나시나요? 딱 누웠을 때 머리가 위로 들리나요? 아니면 아래로 꺾이나요? 대부분은 그냥 익숙해서 편하다는 느낌만으로 베개를 쓰세요. 하지만 이 편하다는 게 진짜 편한 건 아닐 수 있어요. 몸이 불편함에 익숙해져 버린 거일 수도 있거든요. 높은 베개는 어떻게 몸을 망칠까요? 일단 높은 베개는 머리가 들리고 턱이 올라가게 만들어요. 이건 목을 자연스러운 곡선에서 벗어나게 하는 거예요. 즉, 목뼈 경추를 위로 꺾는 자세가 됩니다. 이렇게 자면 어떤 일이 생기냐고요? 목 뒤 근육이 긴장해서 뻐근함이 생기고 어깨까지 결림이 퍼지고 어떤 분은 팔 저림이나 두통도 느껴요. 심하면 경추 디스크 압박으로 이어지기도 해요. 이런 상태로 6시간, 7시간 자면 당연히 아침엔 온몸이 뻣뻣하고 피로가 풀릴 리가 없죠. 낮은 베개도 문제예요. 그렇다고 낮으면 다 좋냐? 그건 또 아니에요. 너무 낮은 베개는 고개가 뒤로 꺾이는 상태를 만듭니다. 그러면 기도가 더 좁아지고 코골이가 심해질 수 있어요. 심한 경우 수면무호흡증처럼 중간중간 숨이 막히기도 합니다. 또 목 앞쪽이 눌리면서 뒷목과 어깨 근육에 과한 부담이 생겨요. 결과는 비슷합니다. 목 통증, 뻣뻣함, 피로 누적. 핵심은 척추와 목이 일직선이 되느냐예요. 사람 몸은 자는 동안에도 자연스러운 정렬, 즉 정자세를 유지해야 회복이 잘 돼요. 그래서 베개 높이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목뼈와 척추가 쭉 일직선이 되게 만드는 높이. 그게 안 맞으면 밤새 목이 한쪽으로 기울거나 꺾이거나 부자연스럽게 구부러진 상태로 있게 되는 거죠. 그 결과가 바로 아침의 통증입니다. 누워있는 내내 잘못된 자세로 고정된 그 시간이 결국 뒷목, 어깨 등으로 통증을 퍼뜨리게 되는 겁니다.
시니어에겐 더 큰 영향이 있어요. 시니어분들은 목과 어깨 주변 근육이 젊을 때보다 약하고 예민하기 때문에 조금만 틀어져도 통증이 쉽게 생깁니다. 관절의 유연성도 떨어지다 보니 한번 긴장되면 풀리기도 어렵고요. 실제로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목 어깨 통증으로 병원 오신 분들 중 상당수가 베개 문제였다, 이렇게 말해요. 치료보다 베개 바꾸는 게 빠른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 대체 어떤 게 딱 맞는 베개인가요? 이건 다음 단계에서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바로 누워서 잘 때, 옆으로 자는 습관이 있을 때 자세에 따라 베개 높이는 달라져야 하거든요. 지금까지 쓰던 베개가 혹시 너무 높거나 너무 낮지 않았는지 한번 떠올려 보세요. 목과 어깨의 아침 통증, 그 시작점이 바로 여기일 수 있으니까요. 어떤 베개가 좋은 건가요? 바로 누우나 옆으로 자나 이 정렬만 기억하세요. 그래서 어떤 베개가 제일 좋아요? 이 질문 진짜 많이 들어요. 하지만 그 전에 꼭 아셔야 할 게 있어요. 좋은 베개는 정해진 모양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딱 하나. 바로 내 몸에 맞는 베개 높이를 찾는 겁니다. 자, 그럼 그 기준이 뭔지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어렵지 않아요. 아주 쉬운 그림 한 장 떠올리시면 됩니다. 1. 척추와 목이 일직선이 돼야 해요. 사람의 척추는 옆에서 보면 S자 곡선이에요. 목도 자연스럽게 앞쪽으로 약간 휘어 있죠. 이걸 경추의 C자 곡선이라고 하는데 잘 때 이 곡선이 무너지지 않게 받쳐주는 게 베개의 역할이에요. 그 말은 곧 머리가 위로 들리지도 아래로 꺾이지도 않게 딱 편안한 선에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볼게요. 2. 바로 누워 잘 때는 정면으로 누웠을 때 턱이 너무 들리면 베개가 높은 거고 고개가 뒤로 젖혀지면 너무 낮은 거예요. 정답은 턱이 약간 아래로 당겨지는 느낌. 목 뒤에 손가락 두세 개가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생기는 높이. 이게 목이 편안한 자연스러운 곡선을 유지하는 높이예요. 이 정도 높이면 목 근육이 긴장하지 않고 자고 일어난 뒤에도 뻐근함이 덜합니다.
3. 옆으로 잘 때는? 이 자세에서는 목이 아니라 어깨가 변수예요. 어깨가 눌리면 목이 기울어지기 쉽고 그게 고정된 채 몇 시간 있으면 목 디스크나 어깨 결림이 생기죠. 그래서 옆으로 자는 분들은 어깨 높이만큼 머리를 베개가 받쳐줘야 해요. 즉, 어깨부터 머리까지 수직이 되게 척추가 일직선이 되게 받쳐주는 높이여야 해요. 남자분들이나 어깨 넓은 분들은 조금 더 높은 베개가 필요할 수 있고 체구가 작거나 어깨가 좁은 분은 낮아도 괜찮습니다. 4. 베개는 높이뿐 아니라 재질과 경도도 중요해요. 같은 높이라도 딱딱한 베개는 실제로는 더 높게 느껴지고 푹신한 베개는 눌려서 낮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매장에서 눕기만 해보고 사면 집에 와서 써볼 땐 느낌이 확 다르죠. 그래서 요즘은 높이 조절 가능한 베개가 인기가 많아요. 내 머리에 맞게 수건을 덧대거나 빼는 방식으로 미세 조절이 가능하니까요. 5. 기억할 건 딱 하나예요. 누워서도 목과 척추가 일직선이 되는가? 이걸 기준으로 삼으세요. 베개가 무조건 낮거나 높아야 좋은 게 아니고 브랜드가 비싸다고 좋은 것도 아니에요. 결국은 내 몸에 맞느냐, 편안한 자세를 유지해 주느냐가 핵심이에요. 혹시 지금 쓰는 베개가 처음엔 편했는데 요즘은 불편하다는 느낌이 드셨다면 그건 몸이 똑똑하게 신호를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는 꼭 한번 정면 측면에서 내 자세를 거울로 보듯 살펴보세요. 다음 단계에서는 그럼 내 몸에 맞는 높이는 어떻게 찾죠? 실제로 따라할 수 있는 자가 진단과 테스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베개가 안 맞는 것 같긴 한데 도대체 어떻게 맞춰야 하죠? 자, 여기까지 보신 분들 중엔 그래, 베개 높이 중요하단 건 알겠는데 막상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런 생각 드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지금 집에 있는 베개로 내게 맞는 높이를 확인하는 방법, 그리고 맞지 않을 때 어떻게 조절하면 되는지까지 실제로 바로 해볼 수 있는 가이드로 알려드릴게요. 1. 일단 아무것도 없이 누워보세요. 기본 기준 잡기. 처음엔 베개 없이 평평하게 누워보세요. 바닥보다 침대가 더 실감 나지만 요가 매트나 얇은 이불 위도 괜찮아요. 이때 목 뒤가 붕 뜬 느낌이 들면 평소 베개가 너무 낮은 거예요. 반대로 고개가 뒤로 꺾이는 느낌이 강하면 너무 높은 거예요. 목이 편안하게 바닥에 닿아야 기본 정렬이 되는 거거든요. 그 느낌을 기억해 두세요. 지금부터 그 기준에 맞춰 조절해 나갈 거예요. 2. 수건을 하나 준비하세요. 높이 테스트. 집에 있는 수건, 얇은 거 두세 장이면 충분합니다. 수건 한 장씩 접어서 베개처럼 쌓아보세요. 처음엔 한 장, 그 다음엔 두 장, 세 장까지도 해보세요. 각각의 높이에서 누웠을 때 어떤 느낌이 드는지 비교해 보세요. 정면으로 누웠을 땐 턱이 약간 당겨진 느낌, 목 뒤가 안정적으로 받쳐지는 느낌. 이게 이상적인 높이입니다. 옆으로 누웠을 땐 머리가 기울지 않고 척추가 수평이 되는 높이, 어깨가 눌리지 않고 목이 꺾이지 않는 느낌. 딱 아, 이게 편하다 싶은 순간이 오면 그게 바로 당신의 이상적인 베개 높이예요. 3. 아침에 일어난 뒤에 느낌도 체크해 보세요. 베개는 잘 때도 중요하지만 자고 나서 어떤 느낌인지도 정말 중요해요. 목이 가볍다. 어깨가 안 당긴다. 일어나자마자 바로 움직이기 편하다. 이런 느낌이 든다면 당신의 베개는 합격입니다. 반대로 아침에 뒷목이 뻣뻣하거나 어깨가 욱신거리고 손이 저린다거나 하면 아직 높이가 맞지 않는 거예요. 한 번 더 수건으로 조절해 보세요. 4. 높이 조절 가능한 베개가 있으면 더 좋아요. 요즘은 안에 패드를 넣고 빼면서 5mm 단위로 높이 조절이 가능한 베개도 있어요. 한번 사두면 온 가족이 자기 높이에 맞게 쓸 수 있어서 시니어분들에게도 반응이 좋습니다. 하지만 굳이 새로 사지 않더라도 지금 가진 베개에 수건 한 장 얹기만 해도 충분히 높이 조절 효과를 볼 수 있어요. 5. 내가 주로 자는 자세를 고려하세요. 바로 누워 자는 분과 옆으로 자는 분은 필요한 베개 높이가 달라요. 바로 자는 분은 4에서 6cm 정도의 중간 높이, 옆으로 자는 분은 6에서 9cm 정도의 높은 높이, 그리고 양쪽을 섞어 자는 분이라면 중간 높이에 살짝 경도 있는 재질이 좋습니다. 누워도 돌아누워도 괜찮은 느낌이 들어야 하니까요. 지금 베개 바꾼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정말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그래요. 그게 그렇게 큰 차이를 만들까요? 하지만 실제로 베개 하나 바꾸고 아침에 몸이 가볍다, 어깨 안 아프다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그 신호에 가장 먼저 반응하는 게 바로 수면 중 자세고, 그걸 좌우하는 게 바로 베개 높이예요. 다음 단계에서는 베개 외에도 시니어 숙면과 통증 완화를 도와주는 생활 팁들을 알려드릴게요. 베개만 바꾸면 다 해결된다는 건 아니니까요. 생활 습관까지 함께 개선하면 훨씬 더 좋아집니다. 베개만 바꿨는데도 좋아졌다면 이건 더하면 훨씬 달라집니다. 베개를 내 몸에 맞게 바꾸면 정말 아침 컨디션이 달라져요. 목이 안 아프고 어깨가 가볍고 몸이 덜 무거운 느낌. 그런데 거기서 멈추긴 아쉽잖아요. 지금부터 아주 작은 것들만 더 신경 쓰면 밤에 푹 자고 아침에 개운한 생활이 가능해집니다. 자, 베개 다음으로 중요한 것들 하나씩 짚어볼게요. 1. 침실 환경, 그 작은 차이가 큰 차이를 만들어요. 먼저 침실의 온도와 습도를 점검해 보세요. 여름철엔 23에서 25도, 겨울엔 18에서 20도 정도가 적당해요. 너무 덥거나 추우면 자는 내내 몸이 긴장하게 되고 근육 이완도 안 돼서 통증이 생기기 쉬워요. 또 습도가 낮으면 목이 마르고 코가 막히기 쉽고 공기가 너무 건조하면 수면 무호흡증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가습기 없이도 빨래 하나 널어두는 것만으로도 습도 조절은 충분합니다. 조명도 중요해요. 수면 직전엔 너무 밝은 조명보단 은은한 간접 조명이나 주황빛 조명이 좋습니다. 그게 뇌에게 이제 잘 시간이야 하고 알려주는 신호거든요. 2. 잠들기 전 간단한 스트레칭만으로도 통증이 줄어요. 스트레칭이요? 운동도 안 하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요. 절대 격한 운동 말고 딱 5분 자기 전에 해주는 가벼운 동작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려주기, 어깨를 으쓱했다가 툭 내려주는 동작, 벽에 손을 짚고 팔과 가슴을 펴주는 스트레칭. 이런 것만 해도 자기 전 뭉친 근육이 풀리고 통증이 덜한 자세로 잠들 수 있게 도와줍니다. 특히 베개가 맞춰졌는데도 어깨가 여전히 뻐근하다면 자기 전에 이 스트레칭 꼭 해보세요. 효과 있습니다.
3. 수면과 통증을 동시에 악화시키는 카페인과 알코올. 하루 커피 한두 잔은 괜찮아요. 하지만 오후 2, 3시 이후엔 커피, 녹차, 초콜릿 같은 건 피하는 게 좋아요. 카페인은 우리가 자는 데만 방해되는 게 아니라 근육 회복에도 영향을 줘요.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술 마시면 잠 잘 오던데? 라고 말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사실은 깊은 잠이 아니라 얕은 잠만 반복되는 상태예요. 그러니 자고 나도 피로가 풀리지 않죠. 대신 따뜻한 우유, 바나나, 꿀물 같은 건 근육 이완과 안정에 도움이 되는 좋은 선택입니다. 4. 수면 시간보다 수면 리듬이 더 중요해요. 어제는 9시간 잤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 5시간만 자도 괜찮을 때도 있고. 이런 경험 있으시죠? 그 이유는 수면 시간보다 수면 리듬이 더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매일 비슷한 시간에 자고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이 생기면 몸이 그 리듬을 기억하고 잠들기도 쉬워지고 자는 동안 회복도 잘 돼요. 즉, 수면 규칙성이 통증 줄이는 데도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마무리 팁을 드릴게요. 내 몸이 편안하면 다음 날이 달라집니다. 결국 베개도 스트레칭도 음식도 다 한 가지 목적이에요. 내 몸을 편하게 해서 회복을 잘하게 만드는 것. 우리는 낮 동안 많은 걸 느끼고 움직이고 긴장합니다. 그걸 밤 사이에 풀어주는 게 바로 잠인데요. 그 시간조차도 통증 때문에 힘들다면 삶의 질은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지금처럼 작은 습관 하나씩 바꿔가면 분명 몸이 달라지고 통증도 덜해지고 무엇보다 내일이 더 가볍게 시작될 거예요. 작은 베개 하나 바꿨을 뿐인데 몸이 달라졌다는 분들이 계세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그저 자고 일어났을 뿐인데 아침마다 목이 뻐근하고 어깨가 아프고 기지개 켜는 것조차 부담스러웠던 분들, 그 통증의 원인이 단순한 베개 높이였을 거라고 상상이나 하셨나요? 사실 우리 몸은 누워있는 동안에 가장 무방비한 상태가 됩니다. 목과 어깨는 베개 하나에 전적으로 의지하고요. 그런데 그 받침이 잘못돼 있다면 몸은 회복이 아니라 고정된 피로 속에서 밤을 보내는 셈이죠. 어쩌면 이 나이엔 원래 이런 거지 하며 당연하다고 여겼던 그 아침의 통증이 그저 높이가 맞지 않는 베개 때문이었다면 조금은 허탈하면서도 다행이라는 생각도 드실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내 몸에 맞는 베개 높이 찾는 방법, 누웠을 때 척추 정렬의 중요성, 베개 외에도 수면 환경, 식습관, 스트레칭 등 생활 속에서 통증을 줄이는 팁들까지 함께 정리해 봤습니다. 어렵지 않죠? 정말 작은 것부터 하나씩 바꾸면 됩니다. 딱 수건 한 장만 얹어보는 것부터 시작해도 충분해요. 이제 남은 건 딱 하나입니다. 오늘 들은 것 중 하나라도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 베개 한 장 바꿨을 뿐인데, 어라? 어깨가 편하네? 아침이 개운하네? 이런 순간이 분명히 올 겁니다. 혹시 그런 변화가 생긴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 이야기들이 또 다른 분들에게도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시니어 건강은 복잡하고 거창한 게 아니라 이렇게 생활 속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앞으로도 왜 아플까? 가 아니라 어떻게 덜 아플까? 를 함께 고민하고 더 건강한 일상으로 이끄는 영상들로 계속 찾아뵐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함께 더 편안하고 가벼운 아침을 만들어 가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